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팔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말 한마디 한마디의 위험성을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우리는 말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말이라고 하는 것은 표현되는 말이 있고 표현되지 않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침묵은 금이요 웅변은 은이라 이야기할 때 말을 하는 것은 침묵보다 못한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침묵도 때로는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말을 뱉어서 분노를 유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침묵함으로 인해서 상대로 하여금 또 분노를 유발케 하는 침묵의 폭력도 존재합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말 한마디 한마디의 위험성에서는 이 모두를 포함해서 묵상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입과 말은 사람의 내면적 상태 그리고 신앙의 진정성에 대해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료로 사용되죠. 실은 우리가 임직자를 뽑을 때에도 그 사람의 행동이나 사고 이 모든 부분들을 다 돌아봅니다. 실제로 교회에서 그 사랑의 교회에 있습니다. 그 옥한흠 목사님께서 시무하실 때에 장로를 뽑을 때에 얼마나 기준이 높았는지 대단했습니다. 그분의 삶이 어떠했는지, 그분이 교회 생활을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그분이 성도의 도리를 다 하고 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살펴보고 또 하나 더 붙였던 게 뭐냐면은 그 사람의 태도죠. 여튼 오늘 본문의 말씀, 패역한 입은 거짓과 비방과 악담, 분쟁을 조장하는 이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이 공동체 내에서 불화와 파괴를 일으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족이나 친구, 지인, 직장 동료, 성도들 간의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처사죠. 그런데 말을 하지 않고 상대를 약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답답하죠. 여러분, 이것도 분노를 유발하는 또 하나의 언어폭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자, 그럼 왜 말을 조심해야 할까? 첫 번째는 생명과 죽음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썩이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 말씀은 혀의 힘이 어떤가를 설명하고 있고 말이 가져올 심각한 결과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은 생명과 치유를 가져올 수 있지만 부정적인 말은 파괴하고 죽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이 절에서 사 절까지를 보게 되면요. 혀는 해를 끼치는 날카로운 면도칼 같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경솔한 자의 말은 칼처럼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면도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죽이는 힘을 말합니다. 어, 내담자들을 통해서 상담을 해보면요. 가정 내에 폭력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언어 폭력이에요. 부모가 자식들에게 향하는 폭력도 존재하고요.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그런 언어의 폭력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언어들이 죽이는 언어라면 어떻게 그 하루가 즐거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에 죽음의 힘, 생명의 힘이 있다는 것을 꼭 깨달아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을 통해 죄를 우리가 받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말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이 땅에 하는 저주의 말 모두 자신에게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이 폭력적인 언어들 있잖아요. 내가 하는 이 부정적인 언어들 있잖아요. 내가 하는 이 저주의 언어들은요, 다 자신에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화가 나서 때로는 너무 슬퍼서 여러 가지 합당한 이유로 상대방에게 쏟아내는 이 언어의 폭력은 나중에 자신에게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특히 저주의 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주의 말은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에게 하는 저주의 말도 있어요. 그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나는 안 돼. 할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다 저주의 말입니다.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하셨던 분이 있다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말을 통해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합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
그 말을 통해서 분노를 쉬게 하는 거예요. 천국이지 않습니까? 말을 통해서 화를 내게 합니다. 이건 지옥이죠. 그래서 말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케 하고 소망을 갖게 하지만 동시에 말을 통해서 지옥을 경험케 하고 절망을 안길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오늘도 이제 그런 상담을 했습니다만은 내담자들에게 제가 음, 여러 가지 대화 가운데 이런 말을 좀 합니다. 얼마나 힘이 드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정말 눈물을 툭툭 흘리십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말 자체를 듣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꼭 이런 말씀을 드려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배의 회복과 또 주인이 바뀌어야 되는 것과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죠. 근데 오늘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눈물을 남매가 툭툭 흘리는 거예요. 제가 마음도 많이 아팠지만 이 말 한마디에 흘리는 저 눈물 속에 제가 무엇을 느꼈냐면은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다라는 이 말을 많이 듣지 못했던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말을 통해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합니다. 자식들이 힘들어할 때에 그래 내가 너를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구나, 이 한마디가 왜 이리 하기 힘들고, 남편이 힘들 때에 여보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당신이 좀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한마디가 힘이 되는 거예요. 부인이 너무 힘들어서 정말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에 그냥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니면 가만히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여보 많이 힘들지, 내가 좀 당신을 위해서 뭘 해주면 좋을까? 이 한마디가 천국과 이 땅에서의 평화를 경험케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합니다. 뭘 그걸 가지고 그래. 아유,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제발 나도 좀 살자. 뭐 이런 말들 있잖아요. 여러분 절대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오죽하면 그럴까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거짓을 행하고 공동체를 파괴하고 분쟁을 일으키고 이런 거 있을 때는 말을 당연히 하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방어를 위해서, 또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의 위험성을 알아야 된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 한마디 한마디의 위험성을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생명과 죽음이 여기에 달려 있고요. 그 저주의 말이 다 내게로 돌아오고요. 그리고 천국과 지옥을 경험케도 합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하시기를, 그리고 은혜의 말씀들을 서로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말을 통해서 고통을 옮겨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입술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긍정적인 생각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부정의 언어를 사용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